안녕하세요. 세금 킬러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세간의 관심사 중에 한 가지를 추려봤습니다. 여러분 요즘 궁금하신 사항들 많으시지만 그 중에서 제가 하나 이제 추려봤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재건축과 관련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세법과 결부시켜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바꿔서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여러분, 재건축 초과이익 팔천만 원까지 부담금 면제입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 개정안이 십이월 팔일이었죠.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를 통과했다고 그러네요. 자, 여기서 제가 제, 본 내용과 관련돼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와 관련돼서는요, 다섯 가지로 추려봤습니다. 간단합니다. 도표로 이렇게 맞춰봤으니 잘 그려보고 했으니까 여러분 요긴하게 쓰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요, 부담금 산정 기준일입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산정 개시 시점이 종전에는 우리가 임의단 임시조직이었습니다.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부담금 주체죠. 사업주체의 확정일인, 확정일인 조합설립 인가일로 변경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게 조합설립 인가까지 떨어져야 이제 확정이 된다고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부담금 산정 기준일이 변경이 됐다는 거 일단 한 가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초과이익별 부과, 부과 구, 부과 구간도가 변경이 됩니다. 자, 잘 보시면 우리가 지금 어떻습니까? 파-, 재건축 초과이익 팔천만 원까지는 지금 부담금을 면제하잖아요. 근데 팔천만 원 초과하는 분부터는 이제 다 이렇게 다섯 구간으로 나누어 가지고 부과율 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가 차등적으로 부과가 됩니다. 자, 보시면은 재건축 초과이익이요, 팔천만 원 초과 일억 삼천만 원 이, 이제 이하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일억 삼천만 원 초과 일억 팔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일억 팔천만 원 초과 이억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이억 삼천만 원 초과 이억 팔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억 팔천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오 단계에 걸쳐서 누진율로 적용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팔천만 원까지는 부담금이 없지만 팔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다섯 단계에 걸쳐 가지고 부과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재건, 이렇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와 관련된 일 세대 일 주택자 장기보유특별공제율입니다. 제가 세금과 연결시켜서 말씀드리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항이 나옵니다. 자, 일 세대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는요, 보유기간에 따라서 감면율이 십 퍼센트부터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가 인정이 됩니다. 보시면은 보유기간이 육 년 이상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칠 년 이상, 이십팔 년 이상, 삼십구 년 이상 사십 퍼센트, 십 년 이상 오십 퍼센트 있는데요. 더 확장이 됩니다. 십오 년 이상이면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 년 이상인 경우에는 무려 칠십 퍼센트의 장기 보유 특별 공제율을 적용을 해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혜택이 보유되네요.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에 어떻습니까? 보유기간이 이십 년 이상이시면 칠십 퍼센트까지 장기 보유 특별 공제가 적용이 받으니까 세제적인 이제 혜택이 좀 많으실 겁니다. 이제 고가 주택인 경우에 이런 해당, 해당 혜택을 더 많이 받으시겠죠? 자, 그리고 납, 네 번째는 납부유예입니다. 이것도 우리 세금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일 세대 일 주택 고령자, 이제 만으로 육십 세입니다. 이제 한, 만으로 육십 세니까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만으로 육십 세 이상인 일 세대 일 주택, 일 세대 일 주택 고령자는요, 담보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상속이나 증여, 양도세, 양도소득세 등을요, 그 주택의 처분 시점까지 납부유예가 가능합니다. 즉, 상속 개시일이나 증여 개시일, 그리고 양도, 그러니까 양도가 발생한 그 시점까지죠. 그때까지 이제 이러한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이렇게 재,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에 대해서 이제 납부유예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 세대 일 주택 고령자인, 고령자인 분께서는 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본 조항의 시행 시기는 이게 십이월 팔일 이제 이렇게 회, <clears throat> 예, 국-, 본회의에서 의결이 됐지만 요게, 어, 공-, 최종 시행 시기는요, 공포일로부터 사 개월 뒤에 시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어떻습니까? 재건축 초과이익 간단하죠? 제가 여러분에게 알기 쉽도록 간단하게 이렇게 딱 한 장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내용 잘 이용을 하시고요. 어, 이 내용과 관련돼서 조금 더 결부시켜 드리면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이 팔천만 원까지는 부담금을 면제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자들을 위한 감세가 아니냐. 그리고 이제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냐라고 해서 이렇게 반발하시는 분도 많다고 하긴 하는데, 재건축과 관련돼서는 가장 이제 발목을 잡는 사항 중에 하나가 이게 어떻게 보면 초과이익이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이었는데 이게 조금 그래도 요렇게 지금 어, 이 부과 구, 부과되는 그 구간도 이렇게 좀 나, 단계별로 이렇게 오 단계로 나누어져 있고 팔천만 원까지는 면제를 해주고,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율도 굉장히 우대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납부유예도 시켜주고 있고, 이런 사항이 많이 이제 해, 이런 사, 이런 혜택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재건축과 관련돼서도 조금 어떻게 보면 재건축 사업이 좀 활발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많이 가미될 것도 같은데, 요즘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굉장히 힘들잖아요. 부동산이. 지금 조만, 요 최근에는 뭐 미국에서가 지금 파월 의장이 원래는 그게 매파였잖아요. <laughs> 그 금리가 굉장히 우리나라하고 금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었는데 비둘기파로 뭐 전향했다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면서 뭐 내년에 지금 해서 보면 미국의 금리가 좀 이렇게 이제 금리가 인하될 그런 조짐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이 이제 그렇게 보도가 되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조만간 뭐 내년부터는 금리가 조금 이제 인하 조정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나오긴 있는데, 나오곤 있는데, 부동산과 관련돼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심리적인 요소도 많이 부동산 시장에 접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움츠려 있잖아요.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심리적인 요소에 좀 플러스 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지금 아마 금융일, 금융시장일 겁니다. 금리가 오르면은 조금 이게 많이 위축되잖아요. 그리고 분위기에 편성해가지고 점점 더 움츠려지는 이런 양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일 세대 실수요자인 분들이죠. 무주택자분들이 주택을 구매하셔야 어떻게 보면 부동산 주택시장은 더 안정적으로 갈 텐데, 솔직히 우리나라 그 무주택 비율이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랬고 장, 앞으로 미래에도 그럴 것 같다는 얘기를 합니다. 항상 일정 프로테이지는요, 무주택자 분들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주택을 좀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이 되고 또 그런 분들이 주택을 구매할 수 있으면 참 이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잠시 해보고 있는데, 이제 요런 사고 관련돼 가지고 일 세대 일 주택자에게는 이렇게 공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도 주고 납부유예도 좀 시켜주고 그러니까 이런 상이 결부돼서 이제 재건축 시장에도 조금 좋은 바람이 좀 봄바람이 좀 솔솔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날씨 쌀쌀합니다. 지금 겨울로 진입하는 이제 중간 단계, 지-, 지-, 이미 진입을 했고 지금 중간 단계 서서히 깊숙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감기도 걸려가지고 좀 목도 안 좋긴 한데요. 이 추운 계절 좀 있으면 동지이기도 한데 잘 보내시고, 동지가 지나서 이제 동지가 지나고 나면 아침이 조금씩 조금씩 길어진다 그러잖아요. 그 느낌처럼 우리에게도 새로운 희망이 좀 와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구독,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